안녕하셨어요? 네. 아, 참 굉장히 오래간만에 왔죠? 네, 사실은 저희가 이제 못 올 거였는데 강남에는 저희가 이제 사실은 하지 말래요. 순수하게 이제 죄송합니다만 아직까지 회장님이시니까 회장님 백으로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짜장면 드시는 건 우리 이정환 회장님 아시죠? 네, 그 백으로 왔으니까 박수 한번 진하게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그 행복한 하루가 시작된 지 이제 한 4년차 되고 있는데 오늘이 256번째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하다가 잠시 중단했다가 이번에 그 저기 2016년도에 그 서울시에 공모가 있었어요. 공모가 있었는데 27개 단체가.
고맙습니다, 여러분. 연작에 잘 봐주셔서 내가 이렇게 오래 한 거야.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아직 회장 취임도 안 했는데 회장 소개를 받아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오늘 우리 텔레비에서만 이 봉사단을 많이 보았었는데 직접 우리 6단지에서 이렇게 봉사 오신 걸 보니까 너무도 감기가 스럽습니다. 참 너무 감격해서 말문이 맺힐 정도네요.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숙자 회장님 감사합니다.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동새도 일어나리라 일어서 사랑이 피 날리는 산마루 넘어온 그날 밤이 그리웠다. 맹기라 피고 지고 몇 해이던가 물방아땅 뒤전에서 늦은 사랑 어이했어 못 왔냐 망양초 신세 비 내리던 거마령 언제 오냐. 감사합니다.
이어서 아씨.
노래를 바로
나는 그대 남자예요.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말았나요? 어디 가서 이제 왔니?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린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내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지나가는 세월에 서러운 저 산 넘어가는 너 가는 줄 몰라.
오늘 우리 행복한 하루를 우리 어머님께 좋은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오늘 진짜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인사를 거수로 하겠습니까? 뭐 국민 우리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인사. 바로. 자, 이것으로서 오늘 행복한 하루를 마감을 하겠습니다. 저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안녕히 계세요.
예.
예.